남자친구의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온 시각장애인 여성. 그런데 가족들은 모두 외출 중인 듯 적막만이 감돌고 정원사 바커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루했던 그녀는 음악을 듣다 잠이 들어버리고 어느새 밤이 찾아오는데
Hmm? Sandy?
늦은 시간까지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 가족들. 그녀는 옷을 갈아입고 먼저 잠을 청합니다. 다음날 아침, 가족들이 밤늦게 귀가해 아직도 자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는 그녀. 하지만 문틈으로 이모의 시체가 보이고 욕실에는 이모부까지 죽어 있습니다. 그때 남자친구가 찾아와 그녀는 서둘러 외출 준비를 하는데
Sandy.